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씨피 모유 비누에 이어서 엠피 모유 비누 만들기 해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씨피 비누, 이 저온 숙성 비누가 조금 어려우신 이웃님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만들기 쉬운 엠피 비누 레시피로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우선 재료 소개에 앞서서 어, 이 베이스 녹는 동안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베이스 먼저 녹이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엠피 비누는 이렇게 녹여서 붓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비누로 이 베이스를 지금 녹이고 있잖아요. 베이스 구입하시는 요령은 트리에탄올 아민이라는 피부 주의 성분이 없는 제품으로 골라주세요. 그리고 저는 히알루론산이라는 보습제가 함유된 그런 베이스를 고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글리세린이나 뭐 이런 보습제 첨가할 필요 없이 나머지 우리가 첨가물로 넣어줄 수 있는 다른 첨가물 재료들을 넣어주고 있어요. 베이스는 트리에탄올 아민이 들어있지 않은 티 프리 제품으로 구입해 주시면 되고요. 모유 숙성 비누 만들 때 첨가물로 넣었던 오트밀 분말과 라벤더 에센셜 오일 준비했어요. 그리고 모유도 준비했거든요. 이 재료들을 넣어서 엠피 비누 만들기 해볼게요. 모유에는 피부 노화 방지 성분, 그리고 항산화 물질, 그 다음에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물질, 그리고 각종 영양분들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가 비누로 만들어서 사용했을 때에도 노화 방지라던가 이런 보습 효과가 뛰어나다고 해요. 그래서 이 모유 비누를 사용해보신 분들은 정말 보들보들하고 촉촉한 느낌을 알고 계실 텐데요. 사용감이 정말 좋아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성분들 외에도 직접 써보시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숙성 비누가 조금 어려우신 이웃님들은 오늘 따라하기 쉬운 엠피 비누 만들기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이스는 어, 약한 불에서 천천히 녹여주시고요. 그리고 hot plate 없으신 이웃님들은 전자레인지 이용해서 녹여주셔도 되는데, 대신 한 번에 뭐 일 분, 이 분 이렇게 길게 녹이시다 보면은 비누액의 온도가 높게 올라가서 끓어 넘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짧게 녹여서 이렇게 천천히 녹여주시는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전자레인지도 없으신 이웃님들은 중탕으로 끓여주셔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렇게 중탕으로 물을 넣어서 끓이다 보면 안에 용기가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서 흔들리기 때문에 어, 비누액이 넘치거나 쏟아지거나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주의해서 녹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누 베이스가 다 녹았어요. 첨가물들 넣어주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제 뒤에서 고양이가 나온다고 놀라지 마세요. 이 오트밀을 모유에 넣어서 먼저 섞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에센셜 오일도 계량해 볼게요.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미리 섞어서 넣으면 재료들이 비누 안에서 더 잘 녹고 잘 섞이거든요. 그러면 이 재료들을 베이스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주걱을 이용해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베이스와 첨가물들이 잘 섞였으면 이제 몰드에 부어서 굳혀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비누 위에 생긴 거품은 소독용 에탄올을 뿌려서 없애주세요. 이게 거슬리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안 뿌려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비누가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올게요. 이제 비누가 다 굳었으면 몰드에서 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엠피로 모유비누 만들기 완성했어요. 만들어진 모유비누는 모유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 산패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오랜 시간 두고 사용하지 마시고 적은 양을 만들어서 빨리빨리 소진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사용하시다가라도 향기가 변한다던가 뭐 색상이 변한다던가 이렇게 변질된 모습이 보이면 그때 바로 폐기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천연 성분 이용해서 비누 만들기 완성했습니다.
꼬봉아, 꼬봉아, 꼬봉이, 꼬봉이, 뽕아, 꼬봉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